근데 그 행사장 갈 때마다 그 동의 특성을 일일이 파악을 못하고 있다 보니 저희 시의원들께서 이렇게 자료를 건네주십니다. 오늘 이 송포동 이 축제에 대해서 자료를 받아보니 어, 전국 주민자치 박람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대단한 이 축제라고 듣고 제가 좀 옷도 한 번 더 챙, 이렇게 옷매무새를 단정하게 하고 긴장하고 올라왔습니다. 여러분, 사실 정치인들 뭐 욕먹고 똑바로 못해서 국민들이 짜증나고 뭐 그런 존재들 아닙니까? 행사장 갈 때마다 연예인들 올라오시면 너무 좋아하시고, 어제 보니까 유진박 오니까 거의 뭐 아주머니들이 졸졸 따라다니면서 촬영하고 사인 한 장 받고 그렇게 좋아하시고, 이런 걸 보면서 저희가 얼마나 부러웠던지 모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욕먹고 인기 없는 정치인을 매번 이렇게 행사장에 여러분들께서 초청장 보내주시고 또 동사무소에서 팀장님이 전화와서 참석해달라, 축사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습니다. 그건 아마도 여러분들이 저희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고 저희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내용이 있고 또 저희들한테 정치인들한테 듣고 싶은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지역 현안에 대해서 좀 더 듣고 보고 그렇게 해서 여당 같은 경우에는 돈이 있고 또 공무원 조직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고 하니 주민수건 사업을 해달라는 뜻이고, 야당은 그 여당 잘하는 건 돕고 똑바로 못하면 야당이 목소리 높여서 여당이 하도록 오만하지 않도록 해달라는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? 어제 주엽 일, 이동 주민자치위원회에서 한 행사 갔더니만 제가 우리 지역에 있는 그 가자마을역, 덕이역 빨리 좀 만들어 달라는 이런 말씀을 하니 옆에 사회 보신 분하고 막 주민자치위원회 어 저희들을 싫어하는 분들이 막 마이크를 뺏으려고 하고 그만하라 그러고 말 짧게 하라 그러고, 제가 보니까 말은 어 구청장님보다 더 짧게 했는데, 여러분 이렇게 저희들이 야당 생활하기가 참 힘든 지역에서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 더 그동안 살아온 거 깨끗하게 살아왔고 군대 다 가고 위장 전입도 안 하고 재산도 깨끗하고 그런 사람들 위원장으로 뽑아서 자유한국당의 위원장으로 세웠습니다. 여러분 저희들 야당답게 똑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바르게 할 테니 저희들한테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힘껏 한번 밀어주십시오. 여러분 고맙습니다.